안녕하세요. 태윤혼술입니다. 네, 저 지금 영상 되게 오랜만에 올리죠. 한 10일 정도 된 것 같은데 아마 유튜브에서 10일이면 한 11일, 11일 정도 된 것 같아요. 저번에 한파 되게 왔었을 때 제가 감기 엄청 걸려가지고 이제 이틀이 휴무였는데 거의 집에서 잠만 자고 계속 누워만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영상을 잘 컨디션이 안 좋아서 못 찍었는데 제가 좀 많이 좀 회복이 되어서 이제 찍어 보도록 하고요. <laughs> 영상이 그러니까 몸이 좀 회복이 되어서 이제 찍어 보려고 하고요. 그리고 날씨가 춥고 막 시간이 좀 없는 관계로 제가 집에서 촬영을 하게 됐어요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양재동에서 그 닭 한 마리라고 되게 유명한 데가 있어요. 그 포이동 쪽에. 근데 그게 배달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주문해서 이제 이 칼국수도 이따가 이렇게 끓여서 먹고 이제 이렇게 한잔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. 너무 <laughs> 두서없고 급하죠. 저 혼자 맨날 잘 끓고 있는데 이거 엄청 맛있어요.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특유의 이 뭐라 그럴까? 이거는 면이고 이게 특유의 그게 있어요. 얘네가 소스? 양념 소스? 그러니까 그 마법의 소스가 <laughs> 있어서 야채가 이렇게 양파가 있고 한데 여기에 이제 마늘하고 간장, 이 뭐 특제 간장이겠죠? 이거랑 해서 다대기 넣어서 얘랑 이렇게 찍어서 먹는 건데 맛이 괜찮아요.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하니까 또 버벅거리고 또 정신없고 그러네요. <laughs> 한 다음에 다대기 넣고 그다음에 마늘 넣고 미리 좀 세팅을 하고 했었어야 되는데 정신이 없었어요. 이렇게 해서 하면 돼요. 풀어서 대충. 이게 약간 새콤 달달한 그런 소스거든요. 느끼함을 잡아줘서 맛있어요. 첫 잔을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잔이니까. 이거 지금 거의 한 10일 만에 마시는 술인데 금방 취하겠다, 그죠? 짠!
아우, 수저를 안 갖고 왔네. 다리를 먼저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뜨거. 손으로 먹을까? <laughs> 오랜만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 저 껍데기 되게 좋아하거든요. 껍데기. 껍데기 먹을게요. <laughs> 음.
여러분, 지금 10일 만에 만났는데 요즘 잘 지내고 계셨어요? 안 그래도 거기 공지에 좀 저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공지 올리려다가 말았는데, 이제 요즘 왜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좀 되게 춥기도 하고 집에서 계속 있어가지고 밖에 나가지도 않았는데, 그래도 오늘 날씨 좀 많이 풀린 것 같더라고요. 앞으로도 많이 더 풀려야지 너무 추우니까 더 사람이 웅크리게 되는 것 같아요. 음. 아, 너무 맛있다. <clears throat> 나름 여기도 맛집이거든요. 되게 유명한. 음, 가격이 싸진 않아요, 닭이. 국물 너무 맛있는데? 아, 짠. 아, 껍데기. 육수를 넣고 좀 더 끓여야겠어요. 이제 국수를 끓여서 먹고 해야 되니까. 주문을 했는데 육수가 이만큼이 나왔어요. 많이 왔죠? 이거를 넣고 이제 칼국수 끓여 먹을 거니까. 엄마, 이 정도면 되겠다.
옛날 같았으면 감기에 걸리면 3일 정도만 이렇게 그냥 뻐기면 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초창기 때 병원을 가서 약을 먹어서 나나 그냥 그거를 집에서 막 이렇게 좀 있다 보면 나나 그게 똑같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옛날에는 병원도 안 갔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리고 3일 있으면 났었어. 근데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병원도 그렇게 내가 혼자 치유가 되지 않고 병원을 가서 빨리빨리 그냥 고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 옛날에 절대 병원 가서 약을 먹은 적이 별로 없는데 요새는 그 기능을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좀 슬펐어요. <laughs> 그래서 병원 가서 사실 주사를 맞고 빨리 그 스테로이드, 그 대부분 그거 다 거의 스테로이드 주사를 놔주는 것 같던데 이제 그거를 맞으려고 갔는데 주사는 안 놔주고 그냥 약을 줘줬어요, 의사 선생님이. 근데 되게 약이 잘 듣더라고요. 그래서 그 다음날 이렇게 해서 금방 낫게 회복을 하긴 했는데 그래도 계속 그 잔 끝이 약간 계속 남아가지고 그냥 당장 몸이 막 으슬으슬하고 삭신 쑤시는 건 없어졌는데 약간은 그 기운이 오래 남아가지고 그래서 약간 컨디션도 안 좋아서 이거를 좀 못 찍었어요. <laughs> 마늘래나? 면도 이렇게 생면은 아니, 직접 한 건가? 이 면 굵기가 들쑥날쑥 한 거 보니까 끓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짠. 아, 얼굴도 빨개진다. <laughs> 오랜만에. 그죠? 아, 육수가 작은 것 같은데?
와. 이제 막잔 하고 마무리할게요. 짠. 아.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. 이번 주 한 주 마무리도 잘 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. <laughs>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